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23장 1절에서 14절입니다. 신명기 23장 1절에서 14절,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시겠습니다. 시작. 고환이 상한 자나 음경이 잘린 자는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사생자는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니 10대에 이르기까지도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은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니 그들에게 속한 자는 10대뿐 아니라 영원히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그들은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떡과 물로 너희를 길에서 영접하지 아니하고 메소포타미아의 브돌 사람 브올의 아들 발람에게 뇌물을 주어 너희를 저주하려 하였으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사랑하심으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발람의 말을 듣지 아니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저주를 변하여 복이 되게 하셨나니 네 평생에 그들의 평안함과 형통함을 영원히 구하지 말지니라. 너는 에돔 사람을 미워하지 말라. 그는 네 형제임이니라. 애굽 사람을 미워하지 말라. 네가 그의 땅에서 객이 되었음이니라. 그들의 3대 후 자손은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올 수 있느니라. 네가 적군을 치러 출진할 때 모든 악한 일을 스스로 삼갈지니 너희 중에 누가 밤에 몽설함으로 부정하거든 진영 밖으로 나가고 진영 안에 들어오지 아니하다가 해질 때에 목욕하고 해진 후에 진에 들어올 것이요 네 진영 밖에 변소를 마련하고 그리로 나가되 네 기구에 작은 삽을 더하여 밖에 나가서 대변을 볼 때에 그것으로 땅을 팔 것이요 몸을 돌려 그 배설물을 덮을지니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구원하시고 적군을 네게 넘기시려고 네 진영 중에 행하심이라. 그러므로 네 진영을 거룩히 하라. 그리하면 네게서 불결한 것을 보시지 않으므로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리라. 아멘. 할렐루야. 새벽 예배에 나와서 함께 같이 말씀 듣고 기도하시는 주님의 귀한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어려운 문제를 다루는 방법이라는 제목으로 신명기 23장 1절에서 14절까지 말씀 가지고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절에 보면 고환이 상한 자나 음경이 잘린 자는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여기에서 언급되는 내용은 우리가 고대 근동이나 중국과 같은 동아시아에서 어떤 절대 왕정, 그 치하에 환관들 같은 사람들의 성기를 제거하는 역사적인 사건들을 우리가 떠올리실 수 있을 것입니다.
또 무슨 불의의 사고로 인해서 성적 기능을 잃은 사람들을 떠올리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1절 이하에서 의미하는 바는 바로 이것입니다. 가나안 땅 이스라엘 나라 밖에 이방 민족에서 아주 혐오스러운 이방인의 종교의식이 행해지고 있었습니다. 이미 우리는 성경에 나와서 알고 있지만 가나안 이방 민족은 어떻습니까? 오늘날 우리가 상상할 수도 없는 정말 더럽고 추잡한 종교적인 제사 의식을 행하고 있었습니다. 이게 극단적으로 가면요, 이미 성경을 듣고 읽으셔서 아시겠지만 내 아들과 딸을, 특별히 내 아들을 불에 태워 이방신에게 제사를 드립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요? 이방 민족은 자기 아들 귀한 줄을 모르고 있습니까? 한 나라의 왕이 나라를 통치하다가 극단적인 상황에 내몰리게 되는 겁니다. 전쟁이 벌어지거나 전염병이 돌거나 수천 명의 수만 명의 사람들이 위험에 처했거나 죽어나갈 때 스스로 생각하는 거죠. 이방 종교는 극단적으로 자학행위, 내 아들을 불에 태워 바치면 신의 진노가 멈출 것이다. 내 인생의 가장 소중한 것을 바치면 신이 그것을 막아줄 것이다 라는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이기 때문에 심지어 다른 사람들의 성기와 여러 가지 더럽고 추잡한 제례 의식을 행하는 것은 일도 아니었습니다. 이방신에 대한 제사 의식의 일부로 자신과 혹은 타인의 성기를 제거하기도 했습니다. 이것이 부패한 종교 의식으로 변질되어서 남자의 생식기나 고환을 상하게 하는 이방인의 관습으로 자리 잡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우리 하나님의 창조 섭리와 전혀 배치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본인이 창조하신 육체를 정말로 소중히 여기시고 많은 자손을 허락하시겠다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또 이러한 것을 제거하는 것은 언약 백성으로서의 생산력을 스스로 파괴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우리의 육체, 맞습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이 육체가 때로 죄의 도구로 쓰여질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 그토록 원하시고 처음에 빚으셨던 목적은 우리의 육체 안에 거하시기로 작정하셨던 것이지요. 여기 여호와의 총회의 일부에 해당되는 히브리 말 카알은 다양한 목적을 위해 함께 모인 무리라는 뜻입니다. 좀 더 자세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남성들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거나 4대 절기를 지키거나 아니면 나라의 그 운명을 좌우하는 전쟁에 나갈 때, 이후에 나와 있죠. 오늘 본문에 하나님 앞에 특별한 목적으로 모인 제사, 또 준비하는 시간들, 모든 전쟁 준비를 하는 행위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공적 모임을 말하고 있지요. 이 여호와의 총회에 하나님께서 언급하심으로 여기에 들어올 수 없다. 이방 민족의 풍습을 따르는 자, 또 하나님의 섭리와 의도를 벗어나는 자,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올 수 없다라고 분명히 선언하십니다. 또 하나 2절에 보면 한번 보실까요? 사생자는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니 10대에 이르기까지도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생자가 뭔지는 잘 아시리라 믿습니다. 정상적인 합법적 결혼을 통해서 태어난 자녀가 아닌 레위기 18장에 언급되어 있는 근친상간의 죄악으로 태어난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또 스가랴 9장에 언급되어 있는 것처럼 이스라엘 민족과 이방 민족의 통혼으로 태어난 자손을 의미하지요. 몇 년 전 우리 서울 국립중앙박물관에 전시회를 하나 했었는데요. 합스부르크 왕가의 그 미술품들을, 그 그림을 그들이 소유하고 있었던 그 그림을 전시한 적이 있습니다. 굉장히 많은 우리나라 국민들이 그곳을 방문했지요. 합스부르크라는 왕가가 있는데 일찍이 유럽을 거의 제패했던 그런 왕족들입니다. 그런데 이 왕가가 본인들이 가진 게 너무 막대하니까 다른 사람들과 이렇게 혼인을 하면 본의 아니게 일부가 이렇게 뺏기게 되잖아요. 그렇죠? 결혼이라는 것은 굉장히 본인 간의 결혼이면서 양 그 가문의 결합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들이 왕가의 정통성과 또 재산 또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 근친혼을 행했습니다. 이종 사촌과 결혼하고 또 어머니의 여동생의 딸과 결혼하고 이런 식으로 이게 1대, 2대, 3대, 4대 내려가면서 극히 안 좋은 모습이 드러났습니다. 그래서 우리 그 성도님들 가끔 TV에 보시면 유럽 왕가 이렇게 주걱턱이 나오고 또 여러 가지 질병이 등장했다는 것을 보셨을 텐데 바로 이 근친혼의 결과입니다. 그래서 외부의 침략이 아닌 스스로 근친혼의 부정적인 결과로 이 왕가가 결국 몰락을 하게 되지요. 근친혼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근친혼을 금하고 계신데 오늘 본문에서 나오는 이 근친혼은 일반적인 근친혼도 아니고 더 최악의 상황으로 내달려서 본인의 성적인 쾌락을 위하여 가까운 가족과 친족을 겁탈하는 아주 치명적인 죄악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이렇게 말씀을 묵상하면, 아니 그게 부모가 죄를 범한 거지 자녀가 무슨 죄가 있어 이런 억울함을 당하는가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구약에서 하나님이 그토록 원하시는 것은 이렇게 해서라도 여호와의 백성들이 거룩하고 성결하게 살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또 이러한 규정과 말씀으로 온 이스라엘 공동체가 경고를 삼아서 근친 상간과 이방인과의 통혼을 금하라고 주님은 명령하십니다. 그러니까 근친 상간이죠. 원치 않았는데 때로 잘못된 동기와 의도를 가지고 가까운 친척 가족끼리 행하는 그러한 범죄를 주님은 엄히 금하라 명령하십니다. 여기 2절 말씀에 나오는 사생자가 진정 근친 상간과 이방인의 통혼을 분명히 의미하는 근거가 있습니다. 3절에 나오는데요. 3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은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니 라고 했는데, 이 암몬과 모압 사람이 누굴까요? 성경을 이미 천천히 읽어보시는 성도님들을 더 잘 아실 것입니다. 바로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그의 딸들과 근친상간하게 되어서 시작된 민족입니다. 그러니까 3절은 2절과 연결되어 있는 거지요. 3절 마지막 부분, 그들에게 속한 자는 10대뿐 아니라 영원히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스라엘 신앙 공동체의 영적인 성결을 우리 하나님은 그토록 원하시는 마음이 오늘 본문에 담겨져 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과 아홉과 암몬과 모압은 먼 친척이죠. 정말 먼 친척입니다. 그래서 때로 깊이 교제할 수가 있고 왕래할 수 있습니다. 화친과 교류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민족이 출애굽 이후 광야를 행진할 때 기억나십니까? 모압과 암몬의 왕이 선지자 발람을 꼬셔서 저주하게 했죠. 하나님의 백성 저주한다고 저주를 받는 게 아닙니다. 참 우스운 일인데 어쨌든 이러한 행동, 액션, 하나님 보기에 합당치 않았습니다. 가나안을 향하여 행군하는 이스라엘을 공격하고 대적했기 때문에 그들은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올 수 없다. 자고로 하나님의 선교 역사, 하나님의 섭리 역사를 막는 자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올 수 없다. 오늘날에도 달리 적용될 수 있는 귀중한 말씀입니다. 또 이 내용이 4절에서 6절인데요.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4절에서 6절 시작. 그들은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떡과 물로 너희를 길에서 영접하지 아니하고 메소보다미아의 브돌 사람 브올의 아들 발람에게 뇌물을 주어 너희를 저주하게 하려 하였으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사랑하심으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발람의 말을 듣지 아니하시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저주를 변하여 복이 되게 하셨나니 네 평생에 그들의 평안함과 형통함을 영원히 구하지 말지니라. 아멘.
제가 방금 드린 말씀이 제가 지어낸 말씀이 아니라 4절과 6절에서 이렇게 변증을 하죠. 풀어내고 있습니다. 또 하나 이 대목에서 다시 한번 우리가 강조하여 듣기를 원합니다. 이방 사람들이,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의 택한 자녀 성도를 저주한다 할지라도 전혀 먹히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저주가 변하여 복이 되게 하신다고 분명히 기록합니다. 우리의 흥망성쇠는 우리의 죄악과 형벌과 축복과 그 모든 상급은 여호와 하나님 앞에 달려있는 것이지 세상 사람들이 결정하는 게 아닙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평안하시기를 바랍니다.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이 계실 뿐입니다. 또한 야곱의 형 에서의 후손 에돔 족속도 인용하고 있는데요. 이 광야 40년 동안 그들은 이스라엘 백성의 행진에 적대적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정도가 암몬과 모압과는 달랐던 것 같습니다. 크게 괴롭히지는 않았지요. 그래서 7절에서 8절 제가 읽어드립니다. 너는 에돔 사람을 미워하지 말라. 그는 네 형제임이니라. 애굽 사람을 미워하지 말라. 네가 그의 땅에서 객이 되었음이니라. 그들의 3대 후손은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올 수 있느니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9절부터 14절까지는 이스라엘 군대가 들판에서 전쟁을 위해서 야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때 해당되는 성결 규례입니다. 10절에서 11절 말씀인데요. 제가 읽습니다. 너희 중에 누가 밤에 몽설함으로 부정하거든 진영 밖으로 나가고 진영 안에 들어오지 아니하다가 해질 때에 목욕하고 해진 후에 진에 들어올 것이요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밤에 몽설한다는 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밤에 꾸는 성적인 꿈으로 인해서 무의식 가운데 남성의 액체가 유출된다는 것입니다. 제가 말씀을 묵상하면서 아마도 이 남성들이 전쟁 준비로 인해서 야외에 나가 있잖아요. 언제 전쟁을 치를지 모르겠고 또 일단 자기 가정과 떨어져 있습니다. 또 장시간 가정과 부부가 떨어져 있으니까 제대로 부부 생활을 할 수가 없어서 벌어진 경우인 것 같습니다. 그럴 경우에 11절 해질 때에 목욕하고 해진 후에 진에 들어올 것이요 라고 대비책을 제시합니다. 그러니까 몽설할 경우에 그대로 너희 진영에서 살아가지 말고 너희들은 미리 인지하고 지켰으면 좋겠다. 그런 일이 벌어질 경우에 네가 의도하지 않았지만 진 밖에 나가서 목욕하고 지난 후에 해진 후에 들어오라 라고 하나님께서 대비책을 제시하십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 한 가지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 9절에서 14절을 특별히 밤의 몽설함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밤중에 몽설함이 죄가 아닙니다. 우리 성도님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밤의 몽설함이 죄악이 아니에요. 그런데 우리가 몇 년 전에 이 강단에서 선포된 말씀을 한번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목사님에게 그 레위기 또 출애굽기 일부를 들은 기억이 나십니까? 죄가 있고 또 죄악이 있지요. 그런데 죄악이 아니더라도 정한 것이 있고 부정한 것이 있습니다. 밤에 몽설한 것은 정한 것이 아니라 부정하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부정함은 죄가 아니에요. 그런데 그것이 이스라엘 공동체 안에 정하지 않기에 그것을 정리하라, 깨끗하게 하라, 청결하게 하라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본인과 공동체의 정결과 건강을 위해 일정 주의와 대비를 해야 한다고 우리 하나님은 오늘 본문 말씀에서 말씀하십니다. 이제 감 잡으셨죠? 심지어 대소변을 볼 경우도 12절에서 13절인데요. 제가 읽어드립니다. 네 진영 밖에 변소를 마련하고 그리로 나가되 네 기구에 작은 삽을 더하여 밖에 나가서 대변을 볼 때에 그것으로 땅을 팔 것이며 몸을 돌려 그 배설물을 덮을지니 라고 이야기합니다. 참 오늘 본문은 별의별 걸 다 언급을 합니다. 때로 웃기기도 하고 뭐 이럴 필요까지야. 그런데 의료와 방역 체계가 마련되지 않은 고대 사회에 있어서 정말로 이 대소변 같은 배설물이 제대로 처리되지 않을 경우에 또 다른 전염병을 유출할 수가 있고 여러 가지 환경의 어려움을 드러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얼핏 보면 육체의 정결을 통해 전염병을 막고 환경을 청결하게 하시는 의도입니다. 맞습니다. 그런데 동시에 또한 하나님의 말씀이 이처럼 이전에도 나왔지만 여성의 월경, 남성의 액체, 대소변 같은 사람의 몸에서 나오는 자연스러운 생리적 현상까지 부정한 것으로 규정하고 그에 대한 대비책을 제시하고 있는 것은 굉장히 놀랍습니다. 고대 사회에 있는 어떤 문헌에도 이렇게 세세하게 공동체의 정결을 위해서 기록한 문헌이 없지요. 택한 백성들이 부정한 것에서 분별되어 분리된 삶을 살기를 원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그 마음과 그 뜻이 드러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온전한 환경과 마음으로 예배할 수 있도록 오늘 본문이 그토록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규례를 통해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는 것은 이러한 육체와 환경의 정결을 통하여 영적인 순결을 우리 하나님이 그토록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궁극적으로 택한 주의 자녀들이 정결하고 청결하게 그리고 깨끗한 몸과 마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기를 원하시는 주님의 마음이 담겨져 있습니다. 14절인데요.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14절 시작. 이는 네 하나님이 여호와께서 너를 구원하시고 적군을 네게 넘기시려고 네 진영 중에 행하심이라. 그러므로 네 진영을 거룩히 하라. 그리하면 네게서 불결한 것을 보시지 않으므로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리라. 아멘. 정말 아멘이 되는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말씀 이렇게 쭉 적용하면서 우리가 아까 정한 것, 부정한 것을 이야기했는데요. 교회를 나오면서 또 우리가 일상생활을 하면서 우리 아파트 그 거실이, 우리 집이 지저분해요. 굉장히 지저분합니다. 죄일까요? 죄가 아닐까요? 이것은 죄와 죄가 아님을 논하기 이전에 정하지 않은 거죠. 그렇죠? 정결하지가 않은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의 가정과 집안을 먼저 돌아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깨끗한 거실에서 속회로 모이고 또 심방을 받고 또 우리가 행복한 가족들과 함께 지낸다면 하나님 보시기에 얼마나 정결하겠습니까? 오늘 본문은 그것을 우리에게 당부하고 있고, 눈으로 보이는 우리 아파트, 내가 거하는 환경이 그러할진대 나의 심령이 청결하고 정결하다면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안에 끝까지 온전히 머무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을 예배하는 방법, 주님을 섬기는 방법, 오늘 본문에 담겨져 있습니다. 이러한 본문에 담긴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묵상하고 능력 있게 살아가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